아빠랑 잘 놀고 있어, 우리 애기. <laughs> 집중한 발 너무 귀여워. 갔다 올게. 아, 습하다, 습해.
가만히 있을 때. 이렇게 등장합니다. 지나가고 그늘을 사랑하는 나는 손수건.
아가야, 아빠랑 완전 재밌게 놀고 있던데?
열심히 놀아가지고 똥을 한 바가지 싸서 치워줬어.
재밌었어? 아, 진짜?
방금 치워놨어.
아이고, 잘했어. 엄마 밥 좀 먹을게, 우리 애기.
빠밤
아, 귀여워.
빠밤. 아, 좀 쉬었다 갈까?
힘든가 보다. 저는 호다닥 빨리 밥을 먹고 이사갈 집을 가봐야 돼요. 오빠,
응?
한의원 다녀오길 잘한 것 같아.
괜찮아? 몰라?
뭉쳤던 게 싹 풀렸어. 아까 어깨랑 <clears throat> 목이 너무 뭉쳐서 막 현기증 났거든?
풀린 것 같아? 확실히?
응, 가벼워.
아, 어이구, 잘 걷네.
애기는 이렇게 깨진 발로 걸어야 된대. 밑면에 다 나오면 안 된대, 아직은.
아이고, 잘한다.
이사갈 집에 가보자. 이사갈 집에 도착했습니다. 인테리어 업체에서 벌써 이렇게 와서 적어놨대요. 그치,
침대가 요 정도까지 나올 거야. 싱글이 슈퍼 싱글이잖아.
여긴 주방인데요. 주방은 싹 올수리 할 거예요. 저희는 이제 집 다 보고 집에 갑니다. 빨리 이사 가고 싶다. 도착했더니 배고프다고 들이누웠어요. 아빠가 맘마 만들러 갔어. 좀만 기다리자. <laughs> 알았어, 알았어. 배고팠어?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조금 자려고요. 아무래도 마법이 다가와서 좀 어지러운 것 같습니다. <laughs> 남편도 졸린가 봐요. 딱콩이 좀 놀다가 자면 같이 자, 오빠도.
액자개벌레, 나는 액자개벌레, 액자개벌레. 그렇지, 잘했어.
<laughs>
나는 애타게 벌레.
자기야, 그러니까 딱콩이가 안 자는 게 아닐까요?
야.
응? 아? 아? 천사미소? 아, 너무 예쁘다. 아이고, 이뻐. <laughs>
그냥 뭐 지금은 마음껏 먹어서 봐.
어차피 씻을 거니까 주먹구구.
아하. 과감하게 잘라 그냥. <laughs> 오, 과감해, 과감해.
어떡해.
일반 가격 자를까 너?
안돼, 안돼, 위험해, 위험해.
잘린다, 잘리네.
여기 몸을 제가 <laughs> 일자로 잘라버렸어요. 어떡해.
애기도 울잖아, 애기도 울어.
미안해. 그래도 작은 거 귀엽다. 오늘도 크느라 고생했어, 우리 아가. 잘 잤어? 남편이 아침 수유해줬어요. 원래 아침 수유하고 다시 자는데 오늘은 안 자네요. 오늘 2차 영유아검진 가거든요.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병원이라서 살짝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원래 다니던 소아과의 2차 영유아검진은 영유아검진 티켓팅에 실패했습니다. 사실 받을 수 있기는 있었는데 되게 많이 늦게 받아야 되더라고요. 2차 영유아검진이 4개월에서 6개월 사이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이미 예약이 빠른 계열은 다 차서 진짜 간당간당하게 6개월 차에 받을 수 있더라고요. 2차 영유아검진은 두상이나 고관절 때문에 빨리 받는 게 좋대요. 딱콩이가 원래도 자기 의사표현 잘하던 아기인데 이제 4개월 돼서 그런지 며칠 전부터 더더더더 확실하게 표현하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하고 싶지 않는 놀이를 하거나 심심하거나 하면 약간 이렇게 뚱한 표정을 짓기 시작했답니다. 지금 조금 심심해가지고 일단 책 읽어주려고요. 사과가 큰 커다란 사과가. 놀다가 잠들었고요. 저도 옆에서 한숨 자려고 합니다. 너무 피곤해요. 타콩이가 자고 있는데 그냥 수유를 했어요. 왜냐하면 오늘 간 김에 4개월 접종도 맞출 거거든요. 거기서 먹는 약이 있는데 그게 애기들이 많이 게워낸다고 해가지고 최소 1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한 채로 가는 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평소보다 조금 일찍 수유했는데 지금 맘마 다 먹을 때까지 못 일어나고 있어요. 완전 떡실신인데 너무 귀여워 내 새끼. 아가야, 지금 하자. 응? 자, 건들지 마. 많이 졸려? 코 고는 거야? 지금 큰일 났어요. 어제 일기예보를 확인했는데 오늘 비가 안 온다 그랬단 말이죠? 근데 갑자기 남편이 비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둘러 날씨를 찾아봤더니 갑자기 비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지금 하늘도 어둑어둑해지기 시작했거든요. 아기띠를 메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계획 변경. 아, 괜찮아? 안 놀랬어?
주사 꼭 맞았징. 진짜 밖에 습하고 갑자기 또 햇빛이 났는데 어쨌든 잘 도착했습니다. 딱콩이는 잠들었어요. 병원 가는 길이 너무 험난했어요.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유모차 못 끌고 아기 타고 갔는데 막 밖에선 안내방송이 나오는 거예요. 호우주의보라고. 천둥 번개치지. 근데 또 택시 타기엔 애매한 거리지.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또 혹시라도 미끄러져 넘어질까봐 엄청 긴장하면서 병원 다녀왔습니다. 오늘 다녀온 소아과가 엄마들마다 호불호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선생님이 시원시원하게 대답을 해주시긴 하는데 엄마들이 질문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여기가 계속 빨갛거든요. 관리해주면 좀 괜찮아졌다가 또 이렇게 금방 빨개지고. 오늘 여쭤봤더니 이거 더 발라주라 그래서 방금 발라줬습니다. 약 발라준 거 제외하고는 로션 발라줄 거예요. 아들, 피부가 요렇게 건조해. 응? 이렇게 피부가 건조해도 됩니까? 발이 그새 좀 컸네, 우리 아들. 우리 애기 열 한번 재보자. 37.2. 고개를 이쪽으로 하고 있어서 그런가? 반대쪽? 36.5. 좋았어. 정상입니다. 처음에 오볼 사줬을 땐 잘 못 잤다가 요즘 잘 가지고 놀아요. 이게 시기마다 아기들이 갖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이 있나 봐요. 처음에 아기 체육관도 원래는 발차기 하는 걸 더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잡고 노는 걸 더 좋아해요. 딱콩이는 잘 자고 일어났고 수유도 마친 상태고요. 우리 아가 약간 사두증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요거 사두증 공부하면서 봐주고 있습니다. 보자, 어느 쪽이 더 납작한가? 응? 이쪽이 더 납작하는구나. 그럼 너는 앞으로 이쪽으로 자야 되겠다. 그래도 다행히 심한 건 아니라고 하니까 반대쪽으로 하고 자고 우리 잘 극복해보아요. 터미도 열심히 하고. 유다공 안녕. 나는 꼬꼬맘이야. 응? 오, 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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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분 좋아. 엄마 보고 싶어. 아, 맘마. 처음에는 에드테이블 무서워했는데 기나긴 남편의 노력 끝에 이제 조금 갖고 놀아요. 아이고 재밌어.
<laughs> 저는 세수하고 왔고요. 지금 나가봐야 합니다. 먼저 딱콩이 장난감 당근거래 하러 가고요. 당근거래 갔다가 저는 새집 인테리어 끝나가지고 보러 갑니다. 저는 애기 보느라 인테리어 끝난 걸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어제 입주 청소 끝났고 남편 친구분이 청소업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청소 해주시고 또 새집 증후군 약품까지 쳐주시고 어제 인테리어 실장님께서 오셔가지고 같이 하나하나 봐주셨어요. 그 남편 친구분이 또 청소업을 하시니까 인테리어나 신축 아파트 진짜 많이 청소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남편 친구분도 같이 봐주셨는데 남편 친구분이 이 정도면 진짜 인테리어 깔끔하게 잘 된 거라고 이렇게 안 된 집 되게 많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어제 남편 말로는 인테리어 실장님이 진짜 땀 뻘뻘 흘려가면서 저희가 캐치 못했던 부분까지 하나하나 다 체크해주시고 다른 건 괜찮은데 벽지 몇 개가 살짝 찢어진 게 있나 봐요. 그런 거 AS 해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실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사하다 보면은 지금 눈에는 안 보이지만 또 그때 되면 또 보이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그것까지 한번 최종적으로 보고 막판에 한번 더 이렇게 봐주시기로 했습니다. 간단하게 짐을 이렇게 챙겨갈 겁니다. 이거는 릴스 봤는데 이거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요즘에 화재 사고가 진짜 진짜 많이 나가지고 좀 무서운 거예요. 전 또 겁쟁이라. 그러니까 항상 콘센트 꽂아놓는 기기들 있잖아요. 뭐 냉장고, 세탁기 이런 부분에 오늘 요거 붙여놓으러 갑니다. 그때 리뷰 보니까 이런 핀셋으로 붙여야지 잘 붙는다 그래서 요것도 챙겨가고 먼지가 있는 부분은 또 잘 안 붙일 수 있으니까 면봉이랑 건티슈 챙겨가고요. 그리고 포스트잇이랑 마스킹 테이프, 네임펜도 챙겨갑니다. 지난번 이사업체에서 분명히 같은 공간은 같은 박스에 짐이 담겼을 거잖아요. 근데 다른 부분은 괜찮은데 주방 부분은 여자분이 하셨는데 이상하게 같은 박스에 담겼는데 짐을 푸시고 난 뒤에 보니까 진짜 사방으로 다 떨어뜨려서 정리를 해놓으셨더라고요. 심지어 주방용품이 화장실에 가 있는 경우도 있었어요. 진짜 이해가 안 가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사업체 새로운 업체를 했는데 어쨌든 제가 이삿짐 풀 때 딱콩이랑 있을 거여가지고 아마 같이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좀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여기에 뭐 놔주세요 이런 거를 좀 적어두려고요. 그러면은 남편도 편하고 정리하시는 분도 편하고 서로서로 좋으니까 이렇게 하고 거기에 이제 손 닦을 수건이 없어서 수건도 챙겨갈 겁니다. 자, 가자 가자.
나는 이거 기억이라고 내고
집 도착했고요. 완전 딴 집이잖아. 들어가 볼까? 중문도 원래 없었는데 설치한 거예요. 여긴 우리 딱콩이 방.
좋구만. 면봉이랑 건티슈 까먹을까봐 챙겨놓고 막판에 가방에 안 넣은 거 있죠. 그래서 미쳤나봐. 문제가 있긴 있네. 요거 이렇게 꽂아주면 되겠지? 아, 은근 어렵다. 좋았어. 인덕션에 이걸 붙이고 싶거든요? 아, 근데 구조가 이래서 붙일 수 있으려나? 이거 처음에 하나만 샀다가 부족할 것 같아서 하나 더 샀거든요? 사길 잘했어. 이거 하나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부족해, 부족해.
한 번 더 위로 올려주고요.
이거 활성탄 샀거든요? 이거를 부어줄 거예요. 여기 아까 활성탄 만진 손으로 여기 만졌더니 이렇게 얼룩이 졌어요. 활성탄이 날리고 묻으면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조심해서 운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얘 결국엔 부족해서 다 못 붙였고 이 포스트잇 메모만 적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생각나는 건 요 정도인데 붙이면서 좀 더 생각해볼게요. 이제 다시 이거 문을 다 열고 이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저희 어제 입주 청소했잖아요. 진짜 깨끗하게 잘 됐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먼지가 나왔어요. 진짜 계속 인테리어 먼지가 날아다니네. 이렇게 활성탄 곳곳에 두고 저는 이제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덥네요. 휴, 고생했다. 마다점. 아가야, 주먹국에 맛있어? 어? 치박이 냅두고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다리 꼬는 거 봐. <laughs> 요즘 자기가 먹겠다고 이렇게 손으로 하는데 좀 잘 안 맞아요. 맛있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맘마 어디 갔어? 딱히 맘마 어디 갔어?
다 먹었지? 다 먹었잖아. 슝. 어디 갔어?
에듀테이블 이 소리 되게 좋아하던데? 그래서 샀어. 이거 터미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일단 요거 두 개나 할 수 있겠다. 요렇게. 그래서 엄마 손 꼭 잡고 병원 다녀오자 우리 애기.
짱 많아. 아, 오빠, 나 들어갔다가 깜짝 놀랬잖아. 거짓말 안 하고 한 50명이 대기실에 앉아있는 거야. 나 깜짝 놀랬어. 와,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맛있겠죠.
우리 애기 잘 자네. 괜찮아, 괜찮아. 재우고 먹으려는 순간 깨버렸습니다. 모빌 좀 보고 있을래? 빨리 먹자, 빨리. 금방 녹아. 아우, 이 싫어. 나 이따가 딱콩이 짐 싸야 돼. 옷 같은 거 자주 입는 거 빼고 다 개 놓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빠가 그렇게 좋아? 딩가 딩가 딩기. 옳지. 여기 사자가 춤추는 걸 막 보긴 해요. 이거 이사 오기 전에 넣어놨던 거거든요. 새거. 완전 물이 됐어요, 물. 더 사야 되겠다.
뭐야?
페니 쪼그리.
지금 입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입혀볼래?
안 돼, 찡기지.
그러니까
요 옷들을 계속 넣을 건데 왜 내 옷보다 더 많지? <laughs> 당장 입으로 빼고 요 옷들은 넣어둘 거예요. 그것도 입힐 수 있어?
어.
안 작아? <laughs> 어구 잘하네. <laughs> 왜 울면서 자꾸 노는 거야? 어? 그만해. 뒤집어서 힘들어?
깡패 깡패.
자러 가야지.
깡패.
오늘 하루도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코코넷니하고 내일도 재밌게 놀자 우리 아기. 알겠어요? 네? 옳지, 알겠어.
음. <laughs>
잘 자 우리 애기. 사랑해요. 아, 귀여워.
음.